야만용사는 다양한 무기로 큰 피해를 입히는 근접전투에 특화된 전사입니다. 고유 직업 능력인 무기고 시스템으로 4개의 무기를 장착하고 전투 중 교체할 수 있으며 무기에 따라 다양한 스킬 효과를 얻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적을 기절시키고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강타는 양손 무기를 착용하면 스턴 지속시간이 늘어나고 한손 도끼를 사용하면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는 등 상황에 따라 실시간 무기 교체가 가능합니다. 스킬은 기본 스킬과 분노를 사용하는 핵심 스킬로 나눠집니다. 기본 스킬을 사용하면 분노가 생성되고 분노를 사용하여 핵심 스킬을 사용하는 수 있습니다. 기본 스킬인 강탈은 배기 무기가 필요하며 적에게 5% 피해와 함께 5초 동안 38%의 출혈 피해를 주고 9포인트의 분노를 획득합니다 격부는 쌍수 무기가 필요하며 한 쌍의 타격마다 21%의 피해를 주고 3초 동안 20%에서 60%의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주요 핵심 스킬인 고대인의 망치는 양속 무기로 적을 내리쳐 59%의 피해를 줄수 있으며 전방에 적을 베는 랜드는 13%의 피해와 함께 5초에 걸쳐 101%의 출혈을 일으킵니다 쌍수로 사용하는 더블 수 38%의 피해를 줄수 있으며 양속무기를 사용하는 대변동은 무기로 땅을 찍고 잔해를 앞으로 던져 73%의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야만용사하면 이 스킬을 빼놓을 수 없죠. 회전하며 적들을 베어버리는 허린들은 초당 20의 분노를 소모하여 주변 적들에게 12%의 피해를 줄수 있습니다. 야만용사는 군중제어 스킬 및 버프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라운드 스톰프는 지면을 강타하여 10%의 피해를 주고 주변 적들을 3초 동안 기절시킬 수 있으며 어크라이는 8초 동안 주변 아군에게 15%의 공격 버프를 줄수있습니 마지막으로 궁극 스킬인 고대인의 부름은 6초 동안 3명의 고대인을 소환하여 적에게 도약하여 80%의 피해를 주고 공격마다 30%의 피해를 입힙니다. 야만용사는 탈것에서 내릴 때 전방으로 점프하여 공격할 수 있습니다. 또 무기고 시스템으로 인해 타클래스보다 2개가 더 많은 총 12개의 아이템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드루이드는 변신의 달인이며 늑대 인간 또는 곰으로 신체적 형태를 바꾸는 하이브리드형 클래스입니다. 한 손무기와 양손무기, 지팡이를 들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기본 스킬로 정신을 생성하고 생성된 정신을 소모하여 핵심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스킬인 스톰 스트라이크는 무기에 전기를 입혀 최대 3명의 적에게 피해를 주고 윈드시어는 바람의 칼날을 던져 피해를 주고 자신의 이속을 최대 30%까지 증가시킵니다. 핵심 스킬인 분쇄는 곰으로 변신하고 땅을 내리쳐 근처의 적에게 광역 피해를 주고 토네이도를 생성해 초마다 광역 피해를 입힐 수 있으며 둥근 돌은 바위를 굴러 큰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방어 기술인 사이클로나머는 적이 플레이어를 공격하면 최대 15%의 확률로 적을 밀쳐내는 바람방어막 이 생기고 토속보루는 3초 동안 바위 방어막을 생성하여 데미지를 흡수하고 부서지면서 남은 보호막 량에102% 피해를 줄수 있습니다. 트램플은 곰으로 돌진하여 적에게 피해와 함께 1.6초 동안 기절시킬 수 있으며 최악의 포효는 곰으로 변신하여 울부짖으면 주변 적의 공격 속도를 5초 동안 22% 감소 시킬 수 있습니다. 드루이드는 다양한 소환 기술도 존재하는데요. 늑대 두 마리를 소환하여 함께 전투를 펼칠 수 있으며 까마귀를 소환하여 주기적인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궁극 스킬인 큰 홍수는 10초 동안 따라다니는 거대한 폭풍을 소환해 적을 밀쳐내고 강력한 번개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드루이드는 탈것에서 내리되 공중으로 뛰어올라 공으로 변신한 후 땅을 내리칩니다. 도적은 빠르게 움직이는 암살자로 단검과 활을 이용하여 근접과 원거리 공격을 빠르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직업 고유 시스템으로 콤보 포인트가 있으며 기본 스킬로 최대 3개의 포인트를 획득하고 포인트를 소모하여 더 강력한 핵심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본 스킬을 사용하면 에너지를 획득하고 에너지를 사용하고 핵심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스킬인 강력한 화살은 적에게 화살을 발사하여 25%의 피해를 입히고 세 번째 공격에는 2초 동안 취약 상태로 만듭니다. 상쾌한 일격은 근접 공격을 하여 29%의 피해를 주며 3초 동안 20%의 에너지 생성량이 증가합니다 핵심 기술인 연발사격은 5개의 화살을 발사하여 각각 26%의 피해를 입히고 발사된 화살은 적을 튕겨내기도 합니다 도적은 빠른 이동기와 함께 덫을 활용한 다양한 디버프 효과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대신은 전방으로 돌진하여 47%의 데미지를 입히고 섀도우 스텝은 빠르게 적의 뒤로 이동하여 91%의 찌르기 피해를 입히면 2초 동안 50% 이속 증가 효과가 발생합니다 마름새는 뒤로 도약하고 마름새를 던져 38% 피해와 함께 6초 동안 50% 이속감속을 일으킵니다. 포이즌 트랩은 1.2초 동안 독함정을 설치하고 9초 동안 435%의 중독피해를 입힙니다. 도적은 무기에 다양한 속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냉기 부여를 하면 적을 얼릴 수 있고 독을 주입하면 5초에 걸쳐 최대 105%의 중독피해를 입힙니다. 궁극기 스킬인 화살비는 두 번의 대량 화살을 쏟아부으며 126%의 피해를 줄수 있고 죽음의 함정은 함정을 설치하여 316%의 피해를 줍니다. 도적은 탈 것에서 내리며 공중에서 화살비를 발사할 수 있습니다. 소서리스는 방어력은 약하지만 다양한 속성 마법을 활용하여 강력한 공격을 날릴 수 있는 마법사입니다. 소서리스의 고유 능력인 인첸트 시스템은 활성 스킬과 인첸트 스킬을 조합하여 보다 더 강력한 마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본 스킬을 사용하여 만화를 축적하고 이를 소모해 핵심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스킬인 프로스트 샵은 적에게 서리 화살을 던져 35%의 피해를 주고 일정 확률로 얼릴 수 있으며 하이어 볼트는 불화살을 던져 10%의 피해를 입히고 8초 동안 40%의 화상을 입힙니다. 핵심 스킬인 프로는 32%의 피해를 주는 얼음 구슬을 날리고 폭발하면서 29%의 피해와 함께 적을 냉각시킵니다. 과구는 폭발하는 불덩어리를 던져 주변의 적에게 60%의 피해를 주며 초당 최대 71%까지 증가하는 불의 광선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차지 볼트는 무작위로 15%의 피해를 주는 총 5개의 번개를 발사합니다. 디드라는 3개의 머리를 가진 뱀을 소환하여 근처의 적에게 불을 내뿜어 30%의 피해를 입히고 나이트닝 스피어는 15%의 피해를 주는 번개창을 던져 6초 동안 적을 찾아 적중 합니다. 눈보라는 120%의 피해를 입히고 6초 동안 18%의 확률로 적을 냉각시킬 수 있으며 유성은 하늘에서 음석이 떨어지며 50%의 피해와 함께 3초 동안 지면을 불태웁니다. 약한 생존력은 방어 스킬로 커버할 수 있는데요, 6초 동안 자신의 주위에 얼음장벽을 형성하여 생명력의 30%의 피해를 흡수할 수 있으며 자신의 주변으로 얼음 파동을 일으켜 2초 동안 얼릴 수 있고 플레임 실드를 사용해 주변 적들을 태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궁극기 스킬인 디프리즈는 자신을 얼음으로 감싸 4초 동안 면역 상태를 유. 20% 동안 적을 냉각시키는 효과와 함께 200% 광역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지옥은 화염으로 간싼 뱀을 소환하여 8초 동안 295%의 광역 피해를 줍니다 조서리스는 탈 것에서 내리며 이동 경로에 있는 적을 놀리는 얼음 폭풍을 생성합니다 강령수사는 디아블로 전통 소환수 클래스입니다. 고유 직업 능력인 사자에서로 소환된 언데드 군대를 커스터마이징하여 더 강력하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 앞서 5개의 클래스에 비해 많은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강령수사의 아이덴티티인 시체 폭발 스킬이 존재하며 일직선으로 영혼 화살을 발사하는 본 스피어, 피해 파동을 일으키는 블러드 서지, 적을 가둘 수 있는 뼈가모, 피해 구체로 변신하는 블러드 미스트 등 해골 소환 능력과 함께 강령수사만의 다양한 스킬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강령수사는 탈 것에서 내리며 방으로 마법별을 발사합니다. 여기까지가 디아블로 4의 모든 직업 정보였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클래스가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을 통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족쇄를 벗고 죄악 속에서 아름답게 거듭나라.